안녕하십니까. 주먹구구식 전개로 이해가 어렵고 맞는 부분은 진짜 30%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업계 이해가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고요. 공부하기 위한 목적이면 다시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아이온큐하고 한번 이온 트랩 방식하고 초전도 방식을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이온 트랩 방식을 이제 기사를 찾다 보니까 이게 원자시계라는 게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저로 하면서 정밀 제어가 되고 뭐 상온에서도 되는데 소형화해서 노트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한번 초점을 맞춰서 좀 조사해보고, 이제 초전도 방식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극저온이라도 영하 269도에서 밖에는 안 돼요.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압력은 진공 상태인데 만약에 상온에서 하려면은 압력이 268기가파스칼에서 태양 중심 정도 되는 아주 엄청난 고압에서만 일부 이제 요번 최근에 사례가 있어가지고, 핵심은 극저온에서 하고 압력해야 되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초전도 방식에서 또 극초단파라 그래가지고 이제 마이크로파인데 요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것도 요 레이저하고 요거하고 그 영상 중에 레이저가 좀 더 그 컨트롤 하기가 더 용이하다 뭐 이런 영상이 좀 있어가지고 찾다가 이제 같이 찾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전도 방식에는 지금 현재 이제 상용화된 거는 MRI가 이제 큰 자기장으로 인해서 이제 상용화가 돼 있는 거는 이게 거의 유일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액체 헬륨하고 이제 영하 273도에서, 그다음에 송전선로도 몇 군데 깔려 있긴 깔려 있어요. 근데 액화질소층으로 이렇게 막을 그 한 층을 쌓아서 해야 되고, 지금 뭐 여러 군데 된 건 아니고 몇 군데가 되긴 했는데, 이제 저항이 0이다 보니까 효율은 좋지만은 이게 뭐 지금 케이블 깔려 있는 거 다 싸그리 없애고 할 수 있는 정도로 아마 가격도 좀 상당할 것 같고, 하이퍼튜브라고 이제 기차 쪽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온을 해야 되고 영하 210도 정도 해서 뭐 4시간 정도는 할 수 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철로를 새로 깔아야 되잖아요. 새로 깔고 그거에 대한 설비 다 마치고 역 마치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은 거고, 핵융합이라 그래서 KSTAR라 그래가지고 요게 좀 자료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인공 태양인데 1억 도에서 그 플라즈마를 3초 정도, 그래서 10년, 이걸 10년 동안 해서 한 30초 정도, 뭐 50초라고 하는 데도 있긴 했었는데 10년 동안 연구해서 30초를 늘린 거예요. 그래서 효율은 엄청 좋지만은 이제 액체 헬륨이라고 또 냉각 그것도 해야 되고, 뭐 그거의 문제를 떠나서 이건 플라즈마를 가두는 기술, 뭐 거기서 자기장이 형성되는 뭐 그러니까 그 외에 또 이것저것 풀어야 되는, 그러니까 냉각 기술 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컨트롤이 돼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10년 동안에 30초 늘린 거예요. 10년 동안에. 그럼 이제 2026년에 300초 늘리면은 뭐 이게 한 1000초만 되면 거의 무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그렇지만은 그 양자 컴퓨터 <laughs> 만드는 것보다 더 쉽지 않은, 그러니까 하여튼 뭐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토카마 방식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쓰는 게 있고, 이제 미국에서 ICF라고 있는데, 이제 뒤에 보면 나오는데 레이저를 쏴서 최근에 조금 일부 뭐 이렇게 성공은 아니지만 하여튼 뭐 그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하게 됐고, 이제 초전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전기나 전자기 쪽에서도 많이 하고, 이제 물리나 재료 쪽에서도 하는데, 나라별로는 활발히 하지만은 사실 지금 거의 뭐 이거를 연구한다 그래서 지금 뭐 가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완전 무슨 상용화돼서 딱 살아날 수 있는 그쪽은 아니었던 것 같고, 뭐 저항이 0이고 뭐 자기장이 엄청 고자기장이 나오기 때문에 상용화되면은 상당히 좋은 기술이긴 하지만 좀 뭐 그렇고요. 그래서 하이퍼 쪽 그 기차는 지금 하여튼 그 지금 배속보다는 엄청 빠르지만은 이것도 상용화까지는 굉장히 먼 길이다. 그리고 핵융합은 지금 뭐 뉴스나 이렇게 보다 보면은 그 연합으로 해서 국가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국제 핵융합 뭐 실험로 해가지고 뭐 프랑스인가 어디서 이렇게 또 짓고 있더라고요. 근데 중수소하고 삼중수소하고 같이 쓰는데, 이게 이제 뭐 수소, 그러니까 삼중수소 같은 경우는 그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 삼중수소는 방사선 물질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이 그 K스타하고 이거하고 약간 컨셉은 틀린데, 하여튼 하면 거의 무한 에너지 쪽으로 이제 한번 해보려고 인공 태양으로 그 연구를 계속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초전도의 핵심은 상온 상압은 사실상 불가능한 게 아닌가. 아직까지 뭐 70년이 넘었는데도 이게 안 됐기 때문에 만약에 된다 그러면 이거 노벨상 그냥 받는 거죠, 바로 그냥. 이거 노벨상은 그냥 제 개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결론은 초전도 기술에는 영하 270도에서만 가능하고, 액화질소나 뭐 액체 헬륨이나 뭐 하여튼 설비가 있어야 이제 상온에서, 그 최근에는 상온에서도 할 수는 있지만은 하여튼 완전 초고압일 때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면은 평소에는 그냥 일반인인데 어떤 냉장고나 큰 뭐 이렇게 가면은 초사이언 변신하는, 그러니까 그 상황이 되지 않으면 변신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뭐 그거 골자고요. 또 좀 길어졌는데 하여튼 짧게 짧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초전도 자체를 그 최초에 발견한 것이 이제 4.2 켈빈인데, 4.2 켈빈이 한 실온에서는 한 영하 270도 정도 되니까 이걸 아직까지는 사실상 좀 깨기 어렵지 않겠냐. 실온에서도 된 사례는 있지만은 이제 압력도 좀 굉장히 높아야 되고. 그래서 이 자료를 계속 찾아서 보다가 이제 이온 트랩 방식과 이제 양이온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뒤에도 자료가 있긴 한데 양이온 뭐 이게 있었고, 그러니까 마이크로파와 여기는 레이저를 쓴다 그러는데 그 원자시계 자료를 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그 뭐랄까 이제 여기 보면 microwave라고 있고 여기 이게 이제 레이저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파보다는 그 실질적으로 레이저가 이쪽 그 컨트롤 하기에는 더 수월하다. 그 이제 뭐 인터뷰 같은 게 막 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딱 캡처하고 싶었는데 이게 영어로만 나와서. 근데 하여튼 이거는 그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뭐 그냥 이런 게 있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고, 뭐 이온 트랩 방식에서 레이저를 이제 원자 하나하나를 포획해서 컨트롤한다. 그러니까 요 컨트롤이 아까도 나왔던, 아, 잠시만요. 여기서 나왔던 이 핵융합 쪽에서도 컨트롤 때문에 이게 30초 이게 더 시간이 늘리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 자기장 컨트롤이나 그런 부분이 되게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두 개를 나누는 어떤 그 핵심이 초전도하고 이온 트랩도 있지만은 이 마이크로파하고 레이저로 컨트롤하는 분야 자체에서 조금 이게 정밀도가 떨어지는 게 아닌가, 그냥 그런 생각이 한번 들어가지고 찾아봤습니다. 그 레이저는 이건 뭐 레이저에 관련된 그냥 그런 내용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그 다음에 하여튼 초전도 이거는 그러니까 마이크로파를 혹시 레이저로 바꿀 수 있지 않나 했는데 그거는 사실상 뭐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파로 해야지만 이걸 되는 거고, 이온은 레이저로 해야지만이 뭐 레이저 뭐 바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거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극초단파인데 이거는 이제 마이크로파라고도 한다. 그 내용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극초단파로 했을 때 이제 중첩 상태를 만드는 거고, 레이저로 했을 때 이 이온 트랩 방식으로 한다. 그래서 이거를 그러니까는 관심을 갖고 계속 이제 시계 쪽으로 보다 보니까 또 레이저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온은 그러면 대체 원자를 얘기하는 거야, 전자를 얘기하는 거야 했는데 이온은 이제 종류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양이온이 될 수도 있고 뭐 음이온이 될 수도 있고, 하나가 빠져나가면 양이온이 되는 거고 하나 받으면 음이온이 된다. 이게 이것도 이제 그 루비듐이 아니고 다른 걸로 바꿔서도 막 사용해 보시고 하는데 요 끝에 있는 전자가 빠져나가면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양이온이 되는 거죠. 요것도 똑같은 그런 자료고요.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이온큐 뭐 이렇게 찾다 보니까 10년 전에 개발되었던 원자시계 기술을 활용해서 작은 크기로 양자 컴퓨터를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이제 가능성을 한번 열어보자. 이래서 이게 이제 시계에 관련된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뭐 레이저로도 막 해가지고 이거를 측정도 하고 이게 뭐 레이저 뭐 나오고 하는데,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이온 트랩인데 뭐 컴퓨터로 노트북까지 주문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내용도 있는 거 봐선, 그러니까 소형화도 할 수 있는 게 원자시계 쪽에 답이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원자시계 쪽으로 계속 팠던 거죠. 그래서 이쪽에 이제 뭐 저기 세슘의 요 주기를 해가지고 뭐 1억 년 동안 뭐 1초에 무슨 뭐 그 오차다 그랬는데 이 세슘이 좀 몇 개씩 또 바뀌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바뀌어도 여기서 나오는 대부분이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레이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진주파수나 이 무슨 이터븀이나 이거를 제가 이 내용을 아예 이해를 못 하겠는데, 중요한 거는 원자시계를 하다 보면 굉장히 레이저의 부분이 많이 나와요. 그럼 마이크로파가 더 많이 나왔으면 저도 아, 마이크로파가 더 좋은 거다 했는데, 하다 보니까 마이크로파보다는 이쪽이 더 컨트롤이나 제어하기가 쉽다, 이런 게 막 인터뷰 이제 영어 인터뷰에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뭔가 이게 기술의 핵심인가 싶어가지고, 근데 나중에 이제 혹시 이제 찾으시는 분들 있으면 아이온큐하고 원자시계 쪽으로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원자시계 찾다 보니까 뭐 거의 뭐 레이저 빛, 뭐 레이저, 레이저, 뭐 계속 레이저 나와가지고 아, 이게 레이저가 뭐 중요한 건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핵 융합 방식 케이블 있고 뭐 자기 부상 열차 있고 그 MRI 있는데, MRI 쪽은 많이 갔는데 그래도 나머지 분야는 사실 조금 어렵다고 봐야죠. 그리고 요 케이블 안에 액체 질소층이 있어가지고 해야 되고, 이 이제 상용화 돼 있긴 했는데 몇 군데 밖에는 안 돼 있는 거죠. 이건 그냥 뭐 냉장고 이래가지고 한번 갖고 와봤고요. 이제 디웨이브 그건데 여기 보면은 거의 0켈빈이잖아요. 0켈빈이면 영하 273도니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든 저온을 극저온으로 내려와야 돼요. 이게 아니더라도 이걸 컨트롤 더 하려면은 차라리 레이저로 했으면 좋은데 레이저로 하면 또 저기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MRI인데 여기가 이제 액체 헬륨이 있었던 거를 이런 식으로 기계를 보완하겠다 뭐 이런, 여기도 보면 액체 저기 헬륨 그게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그러니까 초전도체에서는 무조건 그 질소나 헬륨을 끼고 가야 돼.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기 또 헬륨 있잖아요. <laughs> 헬륨, 헬륨 뭐 무조건 다 헬륨, 질소 무조건 써야 돼. 그리고 여기 이제 129개 레이저를 동시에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빡 쏴가지고 0.1mm 머리카락 하나 뭐 사이즈로 쐈다, 이게 있었는데, 이게 이제 핵융합의 방식 중에 보면, 아, 잠시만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저기 토카막 방식이 있고 이제 뭐 ICF 방식이 있다고 했는데 그 ICF 방식이 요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레이저가 또 나와. 그래서 야, 이거 뭐 오늘 뭐 레이저, 그러니까 핵심은 레이저가 핵심인 거죠. 그걸 이제 찾아냈다기보다 그냥 뭐 그 제가 그냥 뭐, 예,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하 210도 하려면 질소로 해가지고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자꾸 길어졌는데 상온에서는 됐지만은 압력을 완전 고압으로 했을 때 좀 일부 성공한 사례가 있었다. 그래서 요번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또 너무 길어졌는데, 그 원자 시계를 이제 정밀 제어하고 레이저는 좀 소형화까지도 가능할 수 있지 않겠냐. 상온이 굉장히 큰 메리트이고, 초전도 방식은 이제 극초단파에다가 플러스 저온까지, 압력 뭐 진공이지만 여기도 마찬가지 진공이긴 한데, 이거를 그러니까 극저온이 됐다고 해도 여기 있는 것들도 대부분 저온은 어느 정도 다 해결은 됐는데, 그거를 이제 컨트롤하는 부분에서는 마찬가지로 여기도 힘들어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뭐 플라즈마를 1억 도를 그 안에 있는 그 뭐지? 그 도너츠 안에 거기에 띄워, 그러니까는 도너츠의 그 벽에 닿으면 1억이니까 녹아버리니까 그거를 벽에 띄워야 된다 하더라고요. 벽에 띄우려 그러는데 그 안에 있는 것들이 또 컨트롤이 안 되니까 다 뭐 꽈배기를 돌리고 뭐 메비우스도 만들고 하는 게 엄청 기술이 어렵다 보니까 결국 컨트롤 싸움인데, 여기도 컨트롤이 안 되니까 또 이제 또 좀 시간이 좀 걸리는 상황이고, 10년 동안에 뭐 30초면 엄청난 성과긴 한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이제 조금 더 늘려야 된다. 이게 진짜 몇 분, 몇십 분 하면 그러니까 평생 돌아가는 뭐 그런 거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되면 거의 뭐 이거 뭐 난리 나는 거죠. 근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헬륨이나 이 질소를 끼고 가야 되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초전도체 쪽에서는 이제 뭐 하나라도 딱 나오기만 하면은 굉장히 큰 이슈고 성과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 보여지는 성과가 크지 않다는 거 하고, 그래서 극초단파를 이걸로 레이저로 바꾼다든지 레이저를 극초단파로 바꾸는 거는 되는지 안 되는지 저도 그걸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쪽 뭐 전기 쪽은 조금 알아도 전자나 물리나 뭐 재료나 뭐 이쪽 초전도 쪽은 아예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저도 이거를 만들고 올리면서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는 게, 만약에 제가 틀린 거를 올려서 손해보는 분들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물어보고 싶긴 한데 이제 뭐 어떤 그 유튜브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냥 어차피 볼 사람 보고 안 볼 사람 안 보기 때문에, 저도 제가 이제 올린 영상도 많이 있잖아요. 뭐 경제적 자유 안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딱 올렸을 때 안 보시면 제가 그런가 보다 할게요. 그리고 뭐 보신다 해서 혹시 도움이 되면 다행이고요. 뭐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싫어요 눌러주신 분도 많기 때문에 그냥 혹시라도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온 트랩 연구하시다가 잘 어려우면 원자시계 이쪽을 좀 파보시는 게 좋고요. 초전도 방식 같은 경우는 좀 어렵다 힘들다 이러면은 요 핵융합 쪽에 자료가 많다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연결되는 부분은 없는데, 이게 어느 정도 해결이 돼서 만약에 뭐 컨트롤이 된다 하면은 이쪽 부분도, 근데 여기는 이제 저온이 문제가 아니고 극초단파하고 그 관리하는 컨트롤하는 부분이 미세 컨트롤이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노이즈하고 이제 거기서 나오는 어떤 그 정밀 제어. 그러니까 이 원자 하나 딱 말씀드리면은 원자 시계에서는 그 정밀 제어 때문에 아까 여기 보시면은 시계, 예, 보면은 이거 있잖아요. 세슘보다 그러니까 1억 년에 1초인데 또 다른 거 나오면 뭐 3억 년에 1초 막 이래요. 그러니까 그 어떤 그거를 위해서 그 원자 자체를 몇 개씩 바꿔보고 거기서 최강으로 더 끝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극강으로 끝날 수 있는 거는 레이저 같은 경우 극강으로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레이저에서 더 나와야 되는데, 여기 보면 파장에서 그러면은 더 윗단으로 올라가서 엑스레이나 감마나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얘기가 없는 거 보면은 레이저는 그냥 거기서 끝인 것 같아요. 그것도 이제 제 그냥 추정인 거죠. 그래서 그 원소 기호를 계속 바꾸면서 그 어떤 오류나 그 오차를 계속 줄이는데, 보면 레이저에서 더 올라가는 게 없는 걸로 봐서는 이제 여기까지 끝인 것 같고, 마이크로파보다는 레이저가 더 컨트롤에선 좋다는 게 영상이 딱 나와버리니까 저는 이제 그러면 컨트롤도 이쪽에 더 좋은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극저온도 문제긴 하지만은 플러스 알파로 이 어떤 나머지 컨트롤 부분이나 기계적인 그 부분을 굉장히 세밀하게, 그러니까 1억 년에 1초하고 3억 년에 1초하고는 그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원자기로 바꿔가면서 그것까지 그 맞히는 과학계인데, 이거를 그 뭐지, 오류율이 많이 99.6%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99.99996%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99.6% 뭐 이런 식으로 오차 범위가 넓어진다 그러면 이거는 좀 많이 심각한 거죠. 그래서 하여튼 요번에 보면서 핵심은 좀 길어 죄송한데 레이저하고 원자 시계가 조금 이런 소형화까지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 자료를 찾았다는 게 좀 성과였던 것 같고요. 여기서는 극저온이나 노이즈도 문제긴 한데 극초단파를 어떤 식으로 더 이게 그러니까 이거 태생적인 한계일 수도, 이것까지도 제 생각입니다. 태생적인 한계인 게 처음부터 다른 그러니까 레이저나 더 좋은 그걸로 됐었으면 좋은데 이렇게 해야지만 얘가 작동을 하고 원리가 흘러가기 때문에 극저온도 태생적으로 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이렇게 영하 273도가 나온 게 아니고 원래 태생 자체가 273도였기 때문에 거기서 얘는 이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바꿀 수는 없는 거야. 이거는 안 돼. 바꿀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른 걸로라도 정밀도를 올려야 되는데 정밀도를 올리는 방법 자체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쪽 그 뭐지 이 학자분들이나 그 교수분들이 이쪽은 방향 자체가 틀렸다. 아예 이쪽으로 레이저하고 원자시계 쪽으로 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스타트업을 하신 게 아닌가. 그거까지도 제 생각인 거죠. 이제부터는 진짜 논리가 없는 거예요. 그냥 제 생각에 그 1억 분의 1, 1억 년에 1초면은 뭐 3억 년에 1초는 진짜 그냥 뭐 우주 태초의 시간 정도 되는 그거에서 정밀도를 요하는 거를 자꾸 컨트롤하는데 거기서도 레이저를 쓰긴 쓰더라고요. 그러면 극초단파 같은 경우는 더 그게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이 영상이나 어떤 이 구글 자료에는 그거까지는 안 나오거든요. 이 영상, 이런 자료 자체도 별로 없고 핵융합 자료는 많은데 이쪽 자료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제가 이상한 소리 했는데 하여튼 좀 비교를 해봤을 때도 이쪽이 조금 더 아예 이쪽 그 초전도 방식 자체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차라리 이쪽으로 간 게 아닌가. 여기서 느낌이 토카막 방식도 좋긴 한데 ICF 방식도 좋은 거 아닌가. ICF가 살짝 요 느낌이 나거든요. 원자시계나 이온 트랩. 그래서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이걸로 지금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이걸로 하고 있어요. 근데 살짝 이게 또 맞는 게 아닌가. 이제 그거는 이제 완전 이제 제 그 소설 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성과도 나름대로 또 요번에 최근에 또 성과가 있어가지고 ICF나 이렇게 쳐보시면 또 나오긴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싸리 이걸로 하는 이 판을 뒤집어서 요렇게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 이렇게 해서 스타트업으로 나온 게 아닌가. 뒤쪽에 있는 내용은 그냥 제 그냥 소설이기 때문에 그냥 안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